평소에 음식도 그리고 주변 공기의 온도, 습도 조절을 다 하고 있는데 내가 목소리를 많이 썼어. 즉 성대가 소리 낼 때 숨 쉴 때 열려있던 애가 부딪혀서 소리를 내니까 이 부딪힌 시간이 많았어. 말을 바꾸면 손뼉을 계속 치고 있었어. 그럼 손바닥은 결국은 부어오르게 되어 있겠죠. 그럼 성대 자체는 해부학적으로 이야기할 때 후두에 속한 구조물이니까 후두염이 왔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. 염증의 증거, 혈관의 확장과 부종이니까 성대가 빨개지고 퉁퉁 부을 수 있다. 그럼 성대는 현악기니까 현이 부어서 무거워지면 음정이 떨어지고 목이 잠긴다. 심하면 갈라지는 소리로 변한다는 거죠. 후두염 중에 성대가 부어있는 성대염이 목소리 많이 쓰면 올 수 있는데 이거는 다분히 사용해서 부딪힌 마찰열로 부은 것이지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감염으로 감기 때 들어오는 후두염과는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. 목소리를 많이 써서 생겼다면 성대 자체에만 문제가 오는 거고요. 목소리를 적게 쓰더라도 무리하게 힘주어서 액센트를 주거나 이상한 발성 흉내를 내다가 고장나는 경우에는 감기 때 앓는 인후두염이나 목소리 단지 사용해서 성대가 빨개지는 성대염과도 다른 구조적인 변화까지 올 수 있으니 그런 건 피해야 되겠죠. 그렇다면 지금 말이 나온 김에 인후두염이 잘 온다라고 했는데 그럼 그건 뭐야? 인후두염은 목을 보았을 때 혀뿌리를 기준으로 위쪽이 인두, 아래쪽이 후두라서 위아래의 목이 다 염증이 들어왔다. 그러면 인후두염이고요. 편도선이 있는 위쪽만 부었을 때는 인두염, 성대가 있는 아래쪽만 부으면 후두염입니다. 그러니까 인후염은 목이 광범위하게 부었다의 뜻이니까 이 점 단어 선택에 있어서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